지하실에 열려있는 창문을 발견하지만, 사람이 들어오기엔 불가능해 보인다며 헨리의 편을 들어주지도 않고 베티의 편을 들어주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록은 자신들은 공격당한 게 맞다며 그레이시의 상처를 보여주는데, here, here, where, where is it? Where is it? 상처가 보이지 않습니다. Let us know if she makes 경찰들은 그녀의 상태를 의심하고. 헨님마저 uh, we'll right. so, huh? 아내에게 문제가 있는 것처럼 말았죠. <웃음> <웃음> 잠시 뒤 헨리에 루비가 집을 나서자 러그 그레이시와 장문을 고칩니다. 그런데 g r a c e what are you doing over there? I told you to stay right here." 구석을 바라보며 또 빌라 선생을 얘기하는 그레이시. But "She's looking right at you. Can't you see her?" 천천히 다가갑니다. "She's my hermana, mama." "What kind of smell?" "Hey. 자 대지, mama."